매일 팔굽혀펴기 서른 개를 한다면? 하루에 팔굽혀펴기 서른 개씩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안녕하세요. 간단한 도전만으로 몸이 얼마나 바뀔 수 있는지 상상해 보셨나요? 하루에 팔굽혀펴기 서른 번만 한 달 동안 하면 힘과 지구력이 달라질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별로 크지 않은 것 같죠? 하지만 그 결과가 당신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이 연습의 실제 이점과 일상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완전하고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 있다면 바로 팔굽혀펴기 운동입니다. 장비도 필요 없고 헬스장도 필요 없고 어디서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달 동안 매일 팔굽혀펴기 서른 번을 하기로 결심하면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럼 가장 중요한 장점부터 시작해볼까요? 혜택 일. 상체 근력 증가. 팔굽혀펴기는 상체를 강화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운동 중 하나입니다. 이 동작을 수행할 때는 주로 다음과 같은 부위를 운동하게 됩니다. 가슴, 가슴 근육, 삼두근, 팔 뒤쪽, 어깨, 삼각근, 팔 전체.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자신의 체중을 저항으로 사용하므로 운동이 안전하고 점진적으로 진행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적응하고 점점 더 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혜택, 코어 강화. 많은 사람들은 팔굽혀펴기가 팔 운동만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팔굽혀펴기는 복부, 허리, 엉덩이 근육인 몸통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운동하는 동안 복근을 긴장시키면 신체를 안정시키고 균형과 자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핵심 근육이 강하면 허리 통증이 줄어듭니다. 허리 통증은 많은 사람, 특히 직장이나 공부에 오랜 시간 앉아서 지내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문제입니다. 즉, 팔의 힘을 키우는 것 외에도 척추를 보호하고 일상생활 속 자세를 개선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세 가지 이점, 허리 건강 개선. 푸시업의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허리와 견갑골의 안정화 근육을 활성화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 운동을 규칙적으로 연습하면 허리 아랫부분이 강화되고 통증을 예방할 수 있으며 해당 부위의 부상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은 대부분 근육 약화와 나쁜 자세로 인해 발생합니다. 굴곡은 신체를 곧게 펴고 정렬해야 하기 때문에 허리 아랫부분 근육은 이러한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작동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부위의 저항력이 커져서 웨이트 트레이닝, 걷기, 심지어 불편함 없이 앉는 등 일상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실수 일. 운동을 다양화하지 않음. 매일 팔굽혀펴기를 할 때 많은 사람이 저지르는 매우 흔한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운동의 종류를 바꾸지 않는 것입니다. 항상 같은 유형의 푸시업만 하면 근육이 정체되어 몸이 노력에 익숙해지고 근력 향상 효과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훈련을 다양화하세요. 다음과 같은 다양한 유형의 푸시업을 시도해보세요. 다이아몬드 푸시업, 삼두근에 더 집중합니다.
인클라인 푸시업, 초보자에게 이상적이며 더 쉽습니다. Decline 푸시업, 더 어렵고 어깨를 더 많이 단련시킵니다. 폭발적인 푸시업, 근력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반복 횟수를 늘리고 움직임 속도를 바꾸거나 심지어 무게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예, 책이 담긴 백팩. 이런 작은 변화들이 정체를 방지하고 신체가 계속해서 진화하도록 해줍니다. 실수 이. 신체가 쉬는 시간을 주지 않음. 운동 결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또 다른 실수는 신체가 회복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운동을 많이 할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근육은 휴식 중에 성장하고 강화됩니다. 이러한 회복 시간을 갖지 않으면 신체에 과부하가 걸리고 피로와 부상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상적인 방법은 휴식일과 훈련을 번갈아 가며 하는 것이거나 적어도 어떤 날은 훈련 강도를 낮추는 것입니다. 이 오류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신체의 신호를 존중하세요. 심한 통증이나 과도한 피로를 느낀다면 휴식을 취하세요. 교대 근육 그룹, 어느 날 팔굽혀펴기를 집중적으로 훈련했다면 다음 날에는 다른 근육 그룹에 집중하세요. 건강한 식사, 근육 회복은 좋은 영양 섭취에 달려 있습니다. 단백질, 탄수화물을 섭취하고 물을 많이 마시세요. 기억하세요. 발전은 훈련, 휴식, 영양의 균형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실수 삼. 과도한 사용으로 인한 부상 위험. 많은 사람들은 흥분에 휩싸여 곧바로 강도와 반복을 과장하고 맙니다. 문제는 너무 많으면 부상, 특히 어깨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가장 흔한 위험은 어깨 충돌인데 힘줄이 압박되어 통증과 염증을 일으킬 때 발생합니다. 또 다른 흔한 문제는 힘줄염인데 이는 적절한 휴식 없이 반복적인 긴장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오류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반복 횟수를 점진적으로 늘리세요. 어느 날부터 다음 날까지 팔굽혀펴기 횟수를 두 배로 늘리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씩 진화하세요. 스트레칭과 워밍업, 운동 전 가벼운 움직임은 근육과 관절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술에 주의하세요. 푸시업을 할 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줄어듭니다. 이런 세부 사항을 잘 지키면 통증을 피하고 안전한 진행이 보장됩니다. 팁을 원하시나요? 처음에 팔굽혀펴기 삼십 회가 너무 많다고 생각되면 십 회씩 삼 세트 또는 오 회씩 육 세트처럼 더 작은 세트로 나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이러한 도전을 해낼 수 있나요? 여러분이 이미 이와 비슷한 것을 시도해 보셨거나 지금 시작하려고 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운동에 약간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에게 이 영상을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챌린지의 더 놀라운 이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채널을 구독해 아무것도 놓치지 마세요. 우리 함께 몸을 강화해 볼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